뒤통수 나오죠. 이렇게 앉으세요. 이거 따라해보세요. 후두엽.
후두엽.
더 크게 후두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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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따라 해보세요 하는 용어만 외우면 돼요. <laughs> 적을 것도 없어요. 눈을 보는 게 아니고 뭘로 본다?
후두엽.
후두엽으로 본다예요. 후두엽으로. 그러니까 후두엽의 뇌가 각기 다른 데를 가지고 있으니까 같은 그림을 봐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후두엽으로 봐요. 눈으로 들어온 정보가 이렇게 교차돼 갖고 뒤에 있는 이쪽 후두엽이 시각 정보를 관장해요. 시각 정보가 저장이 돼요. 꿈을 꾸다 보면은 수많은 동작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꿈속에서 목소리 들어본 사람 있나요? 소리? 꿈을 <laughs> 오늘부터라도 꿈속에 소리가 들리면 빨리 가서 로또 복권 사면 돼요. 꿈속에서는 소리가 안 나요. 전부 다 시각 처리예요. 시각 처리. 왜 시각 처리냐?